경기도의 주요 수출 품목 중 하나는 바로 자동차인데요. 경기도가 도내 완성차 기업들과 중소기업을 연결해줄 기술 박람회를 처음으로 개최했습니다. 특히 쌍용차 공장이 있던 평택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열려 더 관심을 끌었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택 케이지모빌리티 본관 앞. 평소와 달리 칠십여 개의 부스가 생겼습니다. 모두 자동차 관련 부품과 프로그램 등을 만드는 중소기업들입니다. 엔진을 구성하는 제품부터 자동차 외장, 최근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전기차 화재를 잡는 기술까지 중소기업들이 가진 다양하고 독창적인 기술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경기도가 올해 처음으로 개최한 미래 모빌리티 테크쇼 모습입니다. 이번 테크쇼에는 경기도 내 기업은 물론 광주광역시와 충남, 전북 등 세 개 지역에서 온 중소기업 칠십여 곳이 참여했습니다. 이미 케이지모빌리티와 협업 중인 기업들도 테크쇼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소개하기 위해 부스를 마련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케이지모빌리티의 그 코란도 이이백, 코란도 전기차 이이백 차량에 저희 이제 그 자율주행 기술을 어, 그 얹혀서 지금 저희가 시범 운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관 기업들에 좀 소개해드리고 어, 사업화를 좀 빠르게 좀 진행해보고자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경기도 주관으로 자동차 기술 박람회를 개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경기도는 완성차 기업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쌍용차 후신인 케이지모빌리티 앞에서 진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예, 중소기업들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자동차 제조사나 아니면 부품 공급사에 직접 제품 기술을 소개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목적이 첫 번째 있었고요.
이날 중소기업들의 부스를 찾은 인원은 총 천여 명. 모두 케이지모빌리티나 자동차 벤더사 관계자들입니다. 한편 경기도는 이번 행사 이후에도 테크쇼를 정기적으로 개최해 중소부품 업체들의 시장 개척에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